어머니들 그럼 내가 만약에 어머니들 가까이 갔어. 그럼 저를 만지면 돼요? 안 돼요? 안 돼요! 돼요. 되니까 제가 가까이 갈 거니까 만져야 되죠. 저희 그럼 한번 우리 비니걸스랑 한번 밑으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박수 쳐야 좀 내려가지. 아, 아. 저 가까이 보니까 더 잘생겼죠? 저 코 세운 거예요. 왼쪽에서 보면 되게 예뻐요, 코. 그죠? 여기가 조명을 받네. 저가 완전 신나게 해드릴 건데 우리 어머님, 아버님들, 우리 어린 친구들 같이 할 거예요. 아, 목소리 희말이 없어. 너네들은 누나들 봐. 형 안 봐도 돼. 자, 다 같이 오른손 이렇게 들어볼까요? 좀 이따 응원할 때 신나면 이렇게 하면 돼요. 저 따라해보세요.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, 여섯, 양손으로 운전을 하는 거야. 왜 안 따라할까? 팔이 없나? 오른쪽, 왼쪽, 오른쪽. 빵야 빵야 웃지 말고 술 그만 먹고 나 따라 해봐요. 어려워요, 안 어려워요? 경운기 댄스입니다. 한번 다 같이 즐겨보도록 할게요. 감독님 경운기 댄스 갑니다. Let's go! 머리 위로 박수 칠 준비하세요. 박수 더 쳐야 돼. 자, 다 같이. 십 년만 기다려, 베이비. 자, 우리 오른쪽 팀들 한번 가볼까요? 아버님.
십 년만 기다려, 베이비.
자, 우리 왼쪽 어머님들도 한번 가볼까요?
기다려, 베이비.
어, 우리 어머니 이쁘게 생겼어? 오케이. 아, 분위기 좋았어요. 바로 이어서 다 같이 양손을 앞으로 뻗어보세요. 좌우로 흔들어 볼까요?